오케이, 오케이. 아, 어떡해.
어?
아, 어떡해.
아, 아,
왜 저 방향으로 해? 아, 좋다.
아, 아, 아.
오, 어떡해. 어머! 이게 영상들이 다 남일 같지가 않냐. 서핑이 항상 낭만적일 거라고 생각하시나요? 파도 터널을 뚫고 근사하게 빠져나오는 것만 서핑이라고 생각하고 계셨나요? 사실 서핑을 하면서 엄청 고통스럽고 응팔린 순간들이 진짜 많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오늘은 그런 순간들을 모아놓은 영상을 보려고 하는데요.
응팔이요?
서핑을 안 해본 사람들은 웃을 수 있지만 서퍼라면은 차마 웃지만은 못하는 그런 영상들을 준비해봤습니다.
오, 백워시가. 아, 백워시가 아니다.
으아, shore break.
shore break가.
아, 이거 shore break 이거 진짜 왜 저 방향으로 해?
아, 여기 익숙한 데네. 여기가 좀 심하지.
이거 저희 짱구맨스 웹에서도 shore break를 피하는 방법이라고 따로 만들어서 내보낼 정도로
서핑 잘 마무리 하려고 나오다가 이제 다치는 경우가 많고.
그 노즈가 해변에 박히면서 보드가 부러질 때도 진짜 많고 본인한테 덮쳐서 이가 나가신 분을 본 적도 있고, 파도가 오는 주기를 관찰해서 shore break가 약할 때 입수를 시도하고 또 퇴수를 합니다.
맞아, 맞아.
서핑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이런 실수를 진짜 많이 하실 수 있어요.
제 생각에는 이제 주변을 둘러보고 없으면 일단 보드는 해변 쪽으로 밀고 나는 말려 올라가는 파도 밑으로 잠수하는 게, 아,
없지. 밀고. 그렇죠, 잠수. 여기는 모래가 까맣잖아요. shore break에서 한번 구르잖아? 그러면은 온 비키니 안에 모래가 쌓여요. 귀 안에도 쌓이고 눈알 안에도 쌓여요. 진짜.
귀 면봉을 딱 검은 물에 딱 빼내면 쾌감이,
아, 내가 바투볼롱에서 서핑을 했구나. 지금? 아, 안 돼. 왜? 이미 여기서부터 얕은데.
이미 이렇게 타면 안 돼.
일단 자기 보드 아닌 것 같아.
돌이 뭐 따개비도 살고 돌이 날카롭기 때문에 이거 100% 이게 막 긁혀서 피 날 거예요.
그쵸.
그 돌에 살고 있는 미생물 때문에
간지럽죠. 또 성게 같은 게 있었으면 가시 박혀가지고 또 고생하실 수도 있어서.
이거 왠지 이게 또 발리, 아, 맞네.
바투볼롱 느낌인데?
아, 제가 말했죠.
아, 밑으로 들어가세요.
밑으로 들어가야 된다고. 아, 보드 부러졌어.
아, 보드가 결국 부러져.
이러면 또 1주 다 줘야 되거든요, 또.
네, 돈 물어내야죠.
렌트 할 때는 leash를 본인이 확인해야 돼요.
이게 영상들이 다 남일 같지가 않냐. 그 사이즈가 크진 않았어. 또 뭐가 반전이 있나?
빨리 일어나야죠. 이럴 때는 빨리 일어나야 돼요.
일어나세요, 일어나세요. 아, 바지가 벗겨지셨구나.
아, 그래서 못 일어났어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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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, 나 이런 적 있어.
선글라스.
파도를 한 방 맞았어요. 정통으로 맞았나 봐요. 똑 하고 부러진 거야.
그렇게 맞기가.
라인업에서. 그리고 이렇게 한 손으로 일단 이거 잡았죠. 일단 사람이 가장 오지 않는 곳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그러다가 제가 좀 팔이 길거든요. 그래서 팔을 이용해서 양쪽을 당겨가지고 겨우겨우 묶고.
지금 락 점프를 시도하고 있는데, 오! 아!
아,
해외에 나갔을 때 종종 그 바위 위에서 바로 입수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죠.
수위가 높아졌다가 낮아졌다가 높아졌다 낮아졌다 하는데, 높아졌을 때 물 위를 미끄러져 나간다고 생각하고 높아졌을 때 얼른 타고 같이.
네. 그렇죠, 그렇죠. 하고 조금 무섭다 이러면 안 들어가시던지 멀더라도 해변에서 멀리 이렇게 돌아서 가는 방법이 있어요. 룩스트더네.
네.
발리인가? 발리 같다.
발린가 봐.
어우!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건 뭘까요?
벽에다도 세워두되 어디 옆으로 기댈 때도 한 군데 더.
그렇지, 그렇지.
지금 딱 보니까 새 보드 사서 왁스 올렸어.
네, 샀어. 왁스 올렸어. <laughs> 왁스 올렸어.
이제 나가야지 하는데 이렇게 된 거야.
나루끼 가야죠, 나루끼. 개, 아, 어떡해.
어?
어떡해. 어떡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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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<laughs> 오! 카메라 살렸어, 살렸어, 살렸어.
어머, 어떡해, 어떡해.
프로페셔널, 프로페셔널.
걔가 쿡이 된 줄 알았더니 반전이 있었네.
아, 오, 오, 오.
아니, 이거 물 튄 것 같은데? 근데 진짜 서핑 영상이나 사진을 찍으시는 분들이 장비가 짠기 먹으면 바람, 모래.
아, 카메라 같은 경우는 다 검은색이잖아요. 해가 너무 많이 비추다 보니까 애가 과열되기도 하고 버튼이 잘 안 먹더라고요.
사진 꼭 구입해주시고 <laughs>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시고 여러분들이 다 투자하는 그 돈이 장비값으로 다 나가요. 저희도 마찬가지고 그게 다시 여러분들의 멋진 영상과 사진으로 돌아오니까 드론도 수장 엄청 많이 시키잖아요. 고프로나 뭐 드론 이런 거. 이제 용왕님 지금 엄청 을지로급? 듯.
미역마켓 할 수도 있어요.
진짜.
당근마켓 말고. 대회 같은데?
안 돼.
아, 되도록이면 해변 끝까지는 안 타는 게 좋아요.
어떡해. 해변에 닿기 직전에 낮은 자세로 엉덩이부터 빠져라, 뭐 등으로 빠져라. 그리고 끝까지 박으면은 핀이 모래밭에 박힌 상태로 또 무게를 견뎌야 되기 때문에 해변 전에 착지하시는 걸로.
잘 타는 사람이 왔네요.
오.
Why?
와, 파도 진짜 좋다. 오, 어머!
이거는 또 그게 날린 사람은 또 모른다.
아,
보드가 그만큼 날아갈 거라고 생각을 안 하거든.
이건 영상이라도 있어서 진짜 이 사람 덜 억울한 거야. 진짜. 이거 영상 없을 확률이 더 많기 때문에.
아, 쐈어. 아이고. 보드 길이 플러스 leash 길이 내가 누구든 다칠 수 있게 만드는 그런 위험 존이거든요.
내릴 때 항상 본인의 보드를 좀 잡는, 왜냐면은 내 보드가 항상 누군가를 다치게 할 수 있다는 거를 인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.
그렇죠, 그렇죠. 맞아요.
저도 한번 앞사람이 빠지면서 보드를 그냥 뒤로 날려가지고 그때 여기 맞아가지고 어머! 어머, 어떡해.
원래는 물이 여기까지 들어오지 않았어. 그래서 파서 한 사람이 그냥 장난, 나 여기 해볼래 하고 들어갔는데 물이 이제 만조, 그거 같아.
밀물이 된 거야. 특히 서해안 같은 경우에는 세계적으로도 봤을 때 되게 간만조차가 심한 곳이거든요. 헬기가 그 바다에 빠져 있는 사람들을 구하는 뉴스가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. 사람들이 왜 바다 한가운데 떠 있나 갑자기.
일괄적으로 이렇게 쭉 찰 것처럼 보이지만 차다가 내 주위를 돌아서 뒤에서부터 차는 경우도 있어요.
아, 그럴 수도 있죠.
그래서
그 해저 지형에 따라서. 이렇게.
아, 여기 걸렸네.
아, 이거 너무 유명한 영상이죠.
보통 배 위에서는 보드를 먼저 던지고 나중에 이제 점프해서 들어간 다음에 물 위에서 leash를 묶잖아요.
네. 아, 그쵸. 네. 그쵸, 그쵸. 이거 같은 경우는 보통은 묶고 들어가는 게 맞는데, 예, 여기 걸렸네.
하필 여기에 걸려가지고.
대부분의 leash가 고리 부분이 있어요. 손가락을 걸어서 한 번에 이렇게 쭉 뜯을 수 있는.
네.
이게 물 안에서 자기가 허우적 허우적 되다 보면은 돌아가 버리잖아요. leash가 만약에. 그러면은 그걸 어디서 뜯어야 되는지 자기가 몰라요. 발목 안쪽 복숭아뼈? 그 부분 정도에 닿게 되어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쫙!
아, 평화로운 직진 라이딩이 될 것 같죠?
파도 진짜 좋아. 안 돼! 저기요! 어머, 어머, 뭐야.
<laughs> 죽동가?
어머, 무슨 일이야. 아니, 죽도는 이거보다 더 심하지. 아, 여기까지. 하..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이거 보고 나니까 피곤하다. 그 아름다운 서핑만 꿈꾸면서 이제 서핑을 배우기 시작하셨을 텐데 사실 이게 여러분의 미래입니다. 이게 본인의 실수로 다칠 수도 있고 상대방의 실수로도 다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나도 누군가를 다치게 할 수 있다. 약간 이런 마음으로 안전거리 유지, 드랍하지 않기, 항상 라이딩 시 좌우 확인.
한번 겪으면 서핑을 다시 안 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어요.
그럴 수도 있죠. 사실 웃으면서 본 영상도 있지만 이 고통을 아는 저희는 크게 웃을 수만은 없었어.
기회가 된다면 다시 같은 컨텐츠로 다른 영상들을 모아서 여러분들한테 웃음도 주고 교육도 경각심을 줄 수 있는 그런 교육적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
네. 그냥 경각심도 <laughs> 줄 수 있는. 킵서핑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
좋아요.